예, 안녕하세요. 훈쌤입니다. 오늘 뭐 지수가 엄청나게 빠졌어요. 코스닥이 마이너스 삼 점 사구 퍼센트, 예, 아주 큰 폭의 하락을 이십일선까지 깨면서 보였고요. 어, 우리 에이치엘비는 지수보다 무려 영 점 영삼 퍼센트 덜 하락했네요. 마이너스 영 점 사육 퍼센트니까. 예. 자, 우선 hoonssamya 훈쌤야 골뱅이 지메일 점 컴, 예, 안녕하세요라고 메일 보내시면 삼월 무료 주식교육방, 예, 초대드리고 있으니까 메일 주시고요. 음, 한번 보자고요. 제가 장중에 라이브를 했죠. 장중에서 라이브를 보시면 제가 구만 원 위 마감하면 강한 모습이다. 예, 구만 원 위에서 마감하면 강한 모습이 유지되는 것이고, 뭐 구만 원 위가 아니더라도 어, 아래 꼬리로 오일선을 찍고 대충 마감하면 된다. 어, 노멀하다, 일반적인 모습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아쉽게 구만 원 위는 음, 종가를 만들지 못했고요. 예. 이 보시 확대를 해볼게요. 예, 정확하게 오일선이에요. 정확하게 오일선. 이 초록색 선이 오일선이거든요. 네, 정확하게 오일선입니다. 제가 장중 라이브에서 말씀드렸듯이 원래는 오일선이, 예, 이렇게 돼 있었는데, 이, 이 정도였는데, 예, 올리면서, 예, 이렇게 올라간 거라 말씀드렸죠. 오일선이. 예, 일단 뭐 정확하게 오일선을 찍고 마감을 했고요. 이 오일선도 오일선이지만 선을 그어보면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기 요 선이, 오일선이 선을 딱 긋고 왼쪽을 보시면, 예, 지지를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예, 그죠? 예, 여기 말고 좀 더 정확하게, 예, 여기까지 빠지지 않으면 되는 거거든요. 여기까지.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지지를 잘 해냈습니다. 예. 중요한 거는 거래량이죠. 이번에, 그러니까 어제 거래량이 터질 때, 어, 저는 솔직히 좀 걱정을 좀 했거든요. 왜냐면은 거래가 이렇게 줄, 줄어나가야 되는데, 예, 갑자기 거래가 터져버리면, 그래놓고 좀 많이 오르지도 못하면 어, 어 이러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제 거래량이 육백십오만 주예요. 그죠? 이게 칠백구십만 주. 어제 만약에 거래량이 칠백구십만 주를 넘겼는데, 넘겼는데 요거밖에 상승을 못했으면 어? 갸우뚱, 이거 뭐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어, 그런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어제 거래량이 아주 적당했다는 겁니다. 예, 아주 적당했다. 예. 만약에 어제 거래량이 천만 주였다. 그러면 조금 좀 갸우뚱, 아, 이거 무슨 문제 있나? 어, 무엇이 털고 나가나? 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거래량이 육백만, 육백만 주로 이전 얘보다는 작았다는 게, 음, 괜찮은 모습, 어, 괜찮은 모양이었어요.
일단은 뭐 장이 이렇게 꼬꾸라지는데 잘 오일선을 지지했고요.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뭐냐. 어, 원래 이런 추세였잖아요. 그죠? 이런 추세였고 이 추세를 돌파하고 이 추세를 지지해냈죠. 오늘 오일선도 오일선, 오일선이지만 이 추세, 예, 이 추세, 예, 이 추세가 있는데 원래는 제가 보시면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원래는 얘가 여기서 이런 데서 이렇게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온 다음에 가야 되는데 이 추세대로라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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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아니었다. 이번에는 음, 이 추세의 절반, 이 추세의 절반에서 예, 턴을 한 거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빠진 다음 다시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죠. 예, 그런 다음에 이렇게 갈 수도 있죠. 그죠? 이십일선 올라오고 있으니까 거의 뭐 이렇게 가더라도 괜찮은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 위, 위, 위 그러는데 위는 한없이 열려 있어요. 언제든지 뚫을 수 있습니다. 위로는요. 위로는 언제든지 뚫을 수 있어요. 그러니 그 전까지 아래를 지지해야 되는 겁니다. 아래를. 그 아래를 어디를 지지하느냐. 어, 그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추세는 추세의 절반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대충 할게요. 대충. 예. 여기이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옷을 지지했지만 다음 주에 빠진다 하더라도 이게 이십일선이 올라와서, 그죠? 이 정도 해서 이 정도? 어, 여기를 지지하고 간다면 아무 이상이 없는 거예요. 아무 이상이. 예. 그러나 과연 이렇게 추세가 진행될 것이냐, 이 추세, 어, 이 추세로 갈 것이냐 계속. 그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새로운 추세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어떤 추세? 이런 추세. 예. 이런 추세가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러면 이십일선 올라오고, 어, 이십일선이 벌어지면 내리더라도 한 이, 여기까지 예, 내리고 다시 이렇게 올라간다면, 그죠? 지금 정배열입니다. 육십일선, 백이십일선, 이십일선 이평선이 벌어, 모든 이평선이 벌어지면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예, 본격적인 상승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정배열이에요. 자, 보세요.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그 지겹도록 지겹도록 정배열을 깨고 있던 육십일선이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백이십일선.
제가 정배열이 될 거라고도 미리 말씀을 드렸고요. 저번 주인가? 이번 주 월요일인가? 네. 그래서 추세가 기존의 추세를 이어갈 것인가? 어, 항상 기존의 추세, 네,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요. 기존의 추세선. 예. 만약에 이게 깨진다면 정말 장이 나빠가지고 진짜 에이치비가 계속 빠진다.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그러더라도 이제 이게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팔만 원입니다. 팔만 원. 이제 칠만 오천 원이 아니라 이제 팔만 원이에요. 기존의 추세를 이어진다, 이어간다고 손 치더라도. 그리고 이 추세면, 이 추세, 추세의 절반이면 여기고요. 그죠? 예. 그게 아니라 새로운 이제 가파른, 기존에는 이렇게 올라왔다면 이제는 이렇게 올라가는 가파른 추세로 바뀐다. 어, 이 추세로 바뀐다. 예. 정확하게 추세를, 추세를 찍었는데, 그죠? 여기 어, 그림 잘 그렸다. 그죠? 그러면 뭐 월요일날 여기 터치 한번 하고 오일선을 살짝 한번 깼다가 이게 예, 올라갈 수가 있겠. 이해되시죠? 자, 주봉을 한번 볼까요? 주봉 양봉 마감입니다. 양봉 마감이요. 양봉 마감이에요. 여기가 팔만 구천이백 원이죠. 그죠? 주봉상 시가가 이 음봉, 이 음봉 시가가 여기가 팔만 구천이백 원이에요. 팔만 구천이백 원, 팔만 구천삼백 원, 백 원 차이로 돌파했네요. 참 잘했어요. 아, 너무 잘한 거예요. 그죠? 너무 잘했네요. 네. 위에는 빈 공간입니다. 지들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십만 원 갈 수 있습니다. 갈 수 있어요. 십만 원 가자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 주봉상 월봉, 네, 사 연속 양봉으로 십일, 십이, 일, 이 양봉으로 끝났습니다. 자, 빈 공간이죠. 예, 여기에 매물 소화는 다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윗꼬리들, 예, 윗꼬리들 똑같죠. 여기, 여기, 여기. 예. 월봉상으로도 십만 원 언제든지 돌파 가능합니다. 일봉상 말씀드렸듯이 여기 똑같은 자리에 매물을 똑같이 먹어놨죠. 예. 여기까지는 매물 소화가 끝났, 끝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매물 소화 끝나고 원래 보통 매물을 먹으면 빠져요. 어, 뭐 매물 먹고 확 빠져버리죠. 매물 먹고 진짜 여기 빠져버리죠. 매물 먹고. 이번이 세 번째고요. 예, 이번에는 빠질 시간이 없어요. 예, 이제 매물 먹었으니까 아, 매물이 지금 매물이 거의 없는 것 같아. 이제 올리자 하면 언제든지 올릴 수 있습니다. 예. 음, 생명과학 네, 오일선 위에서 거래량을 확 줄이면서 에이치엘비도 거래량을 확 줄이면서 오일선을 지지해냈죠. 생명과학도 마찬가지고요. 제약, 뭐 제약은 오일선 근처에도 안 갔습니다. 그죠? 예. 이렇게 형들이 튼튼해야 됩니다. 에코프로처럼 가는데 제일 처음 막 에코프로 머티부터 올리고 막 이러면 안 돼요. 예. 형들, 예. 형들 그룹이 먼저 가야 합니다. 그래야 나중에 동생들이 쫓아오고요. 그 테마가 길게 갈 수 있어요. 예. 에이치엘비는 특이하게 HLB 테마입니다. 예. 테마 정리하고 보면 HLB 테마라고 돼 있어요. 그죠? 예, 그만큼 강력한 테마입니다. 에이치엘비는요. 예. 테라퓨틱스, 예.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지지해냈죠. 거래량을 확 줄이면서요. 글로벌, 예. 오일선이 살짝 깨졌지만 예. 거래량을 줄이면서 잘 지지해냈고요. 하나진, 예. 이제 선 그어놨죠. 이렇게 여기 예. 이런 부분 예. 잘 지지했으니까 걱정할 필요 없고, 파나진 괜찮고, 이노베이션 이십일선 지지했고, 바이오스텝 괜찮고 이십일선, 제넥스 네, 선 그어놓은 부분 지지했고요. 예. 다 막둥이들도 음, 이상 없습니다. 자리를 잘 지켜내고 있어요. 예. 그래서 HLB 아직은 긍정적입니다. <clears throat> 뭐 우리 방에서 이제 다음 달 방, 다음 달로 삼월 방으로 이제 옮기는데, 어 이제 우리 방도 이제 몇몇, 몇몇 분들은 음, 겁이 난다, 어, 아니면 나는 이제 만족한다 해서 에이치엘비를 전량 매도하고 이제 이 세계를 떠나시는 분도 몇몇 계세요. 어, 뭐 매도는 자유니까. 어, 어떤가? 이게 뭐야? 에이 놀래라. 뭐야? 본인이 판단하셔야 됩니다. 예, 본인이 판단하셔야 되는 거고요. 예, 어쩔 수 없어요. 어, 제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어, 본인이 어, 난, 나는 팔아야 되겠어 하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예, 저는 그냥 어, 에이치엘비가 지금 흘러가는 모습, 음, 그런 것들 여러분들에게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는 것 뿐이고요. 제 생각을, 예, 어, 제 생각을 들어보시고 도움을 받으시고 본인의 판단을 하시는 거죠. 어, 저뿐 아니라 여러분 유튜브분들이, 유튜버분들이 많잖아요. 그죠? 예. 일단은 뭐 많진 않으시고요. 어, 많진 않으시고 몇 분, 한 세네 분 정도. <laughs> 어쩔 수 없죠. 예. 그리고 어, 셀트리온, 셀트리온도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우리 방에 셀트리온 제약은 손절을 했거든요. 예, 손절을 했고 셀트리온은 그래도 들고 있어요. 어, 셀트리온이 이번에 좀 올려줄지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셀트리온을 좀 보고 있고요. 네, 일단 오늘 지수, 음, 에이치엘비도 많이 하락했지만 나머지 애들도 좀 많이 폭탄을 맞아가지고 우울한 금요일이실 건데 훌훌 털어버리시고요. 월요일 되면 또 월요일에 새로운 장이 열리니까 예, 재밌고 뜨거운 음, 불금이 되시길 바랄게요. 자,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